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겨울에 이불 속에 들어가서 귤 까먹는 것만큼 행복한 게 없잖아. 앗, 그런데 방금 양치를 하고 난 상태라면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되지. 왜 귤 먹고 양치하면 엄청 쓴 걸까? 이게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우선 혀라는 기관은 맛을 느끼는 부위잖아. 여기서 혀에 있는 세포인 미뢰라는 게 맛을 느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평소에는 미뢰가 침을 비롯한 여러 물질로 감싸져 있어서 이 상태로 맛을 느끼는 거야. 근데 양치를 하잖아? 그럼 미뢰를 감싸고 있던 이물질이 죄다 씻겨 내려가면서 엄청 민감한 상태로 변하게 되지. 그리고 치약 안에는 계면활성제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거든. 이건 세정력도 강하고 거품이 잘 나게 해주는 물질인데 단맛은 줄이고 쓴맛을 높이게 돼. 그럼 미뢰는 엄청 민감해진 상태에다가 치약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가 만나면 쓴맛에 엄청 민감한 상태가 되는 거야. 이때 산성을 띠는 귤을 먹게 되잖아? 완전 쓰고 떫은 맛이 날 수밖에 없지. 이렇게 양치하고 귤 먹어서 고통스러운 상황을 다들 겪어봤을 텐데 그럼 귤을 먹고 양치하면 되지 않냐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아까 귤은 산성이라고 했잖아? 귤을 먹고 바로 양치를 하게 되면 산성 성분이 이빨을 상하게 만들어. 이래서 바로 하면 안 되고 삼십 분 정도 지나서 하는 게 바람직하지. 그니까 귤을 편하게 먹고 싶으면 그냥 양치를 안 하면